오늘 하늘빛교회에 처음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분들은 안내위원들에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교회학교 교사 임명식이 2부 예배 시간에 있습니다. 하늘빛교회의 소망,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교사들을 위해 많은 후원과 중보 부탁드립니다. 새가족 섬김이 학교가 지하 2층 새가족실에서 있습니다. 새가족을 향한 두근대는 마음을 가진 분들은 모두 환영합니다. 제9회 강서동지방 지방회가 오후 2시 30분에 배광교회에서 있습니다. 지방회 대표분들은 확인하시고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남선교회 임원 월례회가 있습니다. 모든 임원은 주일 3부 예배 후 3층 총남선교회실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유초등부 겨울 성경 읽기 학교가 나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해요 라는 주제로 25일 토요일 오전 9시에 유초등부실에서 진행됩니다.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금요 큐티 학교가 금주 금요일 마지막으로 진행됩니다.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사랑이 넘치는 예수님의 가족 하늘빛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